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, 저녁에 막내딸과 함께 아, 할인이네 쭈꾸미 아, 한번 볶아서 먹어보겠습니다. 주로 캠핑용으로 많이 먹었었는데 오늘은 집에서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오백 그램인데 꽉 차 있어요. 아주 그냥 맛있게 보이죠? 아우, 오늘, 오늘 저녁으로 쭈꾸미 맛있게 한번 볶아서 먹어보겠습니다. 요거에 뭐 캠핑 갔을 때도 아주 간단해요. 야채 지금 오늘 저는 이제 집에서 미리 잘라놓고 하는데 한 사 분, 삼 분 정도만 하면 되는데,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. 고춧가루가 좀 다 튀겠네요. 매콤해서 하얀 소면 미리 또 삶아서 먹어도 괜찮고요.